화살표 하나 집어넣었잖아.
어.
그거하고 일심하고 이제 어 일심하고 저 카미카제가 제일 유행하던 그 저기야 문신이야.
야, 가봐 이거 나 부스가 살짝 모자라.
다시 바꿔야겠네.
아니야 아니야, 저 정도면 충분해.
아니야, 아니야, 뭐 없어.
아, 씨, 너무 아프다, 이거.
그냥 괜찮.
야, 근데 쟤네도 팀 잘 짜갖고 왔다. 상대방도.
그러게요.
응. 근데 걱정하지 마. 우리 준이랑 세이버 탔어.
형님 가봐.
성규야, 너네도 사례 가야지.
예, 형님?
사례 가야지, 사례.
아, 저 사립 찍고 싶은데 저희 일단 인원수부터 늘려야 돼서 좀 많이 남았어요. 한 백만 좀 넘게 남았어요, 저희.
그러면 한 백만 원이면 찍겠네.
<laughs>
뭐 상규 술 한 잔 안 먹으면 되지 뭘.
그러니까.
형님, 근데 저는 원래 술을 안 먹는데 돈이 없어요.
원래, 아니, 아니, 차둑이나 벤츠 타고 다니는데 뭘.
이야, 오졌다.
이, 아, 까비. 오,
아, 일삼육팔.
와, 오졌다. <laughs> 야, 마지막에 그 일 센티미터가 터지네.
나이스.
야, 기가 막혔다.
졌네?
이겼어요, 이겼어.
알겠어.
준우야, 너는 봐봐.
일삼육이에요, 일삼육.
너, 너는 세이버 타야 된다니까.
나, 나도 마지막에 잡음. 준호 형이랑 나랑 하나씩 잡아서 이겼네.